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14장 32절 말씀입니다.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거룩을 갈망하는 자여, 당신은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찾아올 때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만약 그때까지 단 한 번도 죽음을 준비하지 않고 살아왔다면 경솔하게 살아온 지난날을 뉘우치며 절망에 빠질 것입니다. 그러나 지각에 있는 사람은 다릅니다. 항상 죽음을 염두에 두고 살아갑니다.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행하길 열망하는 사람, 애통해야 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사람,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어려움을 견디는 사람은 진정 행복한 죽음을 맞이할 것입니다. 제가 저희 멘토 되시는 박범현 목사님과 함께 그분의 삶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어느 날 목사님께서 자신이 참 많은 날 동안 전도에 실패했었는데 그날 하루만큼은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영접시키고 또 그들을 교회로 보냈던 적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당시 저는 노방전도를 하면서 늘 거절을 당했기 때문에 도대체 어떤 날이었는지 그날을 여쭤봤습니다. 그날의 특별한 분위기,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은혜, 그것을 갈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날은 목사님께서 간 경화로 숨을 쉴 수도 없고 일어나서 걸을 수도 없는 그때 복음을 전하러 갔던 그날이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깨 옆구리를 만지면서 나는 이제 곧 죽지. 내가 한 명이라도 구원시키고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야지 라고 간을 만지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했던 그 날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날 그분은 죽음 앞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기다리며 준비하며 마지막 복음을 전했는데, 처음에 사람들이 당황해하고 또 소리를 지르기도 했지만 그 애절하고 진실된 눈빛을 보고 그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 왔다고 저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그런 날이 나에게도 올까라는 생각을 어느덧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죽음을 앞둔 사람의 이야기는 간절하고 그 말에는 힘이 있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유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일상적으로 쓰는 말과는 다른 무게이지 않겠습니까? 정말 그것을 염두에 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마치 그의 말이 유언처럼 영향력 있고 힘 있는 말로 변화되지 않을까요? 오늘 저는 설교를 하는 설교자로서 제 설교가 왜 이렇게 공허할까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 있는 심정으로 설교하는가? 다시 한번 오늘 제 삶을 돌이켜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님의 삶의 설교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아니 내 자녀가 보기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보기에 공허하다면 마치 유언장을 쓰는 심정으로 주님의 심판대 앞을 선다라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설교는 조금 더 무게감이 있어지지 않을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끝에 예비되어 있는 주님과 만나는 그날을 기억하시며 우리의 삶이 조금 더 무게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하나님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공허한 외침을 외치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유는 우리가 주님의 심판대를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날을 우리가 먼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먼저 준비되어지며, 우리가 먼저 우리의 삶의 옷깃을 여미며, 우리가 먼저 그 길을 향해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이 잠깐의 묵상이 우리의 삶을 바꿔준다면 하나님, 우리의 그토록 축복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 하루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